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지금은 가을입니다. 가을하면 낙지철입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무안세발낙지입니다. 엄청 싱싱하죠? 지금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고객님이 사이즈 비교 요청이 들어와 사이즈를 비교했습니다. 세 상품을 비교했는데요. 무안세발낙지 중소 사이즈, 중사이즈입니다. 세발낙지는 마리당 삼십 그램 내외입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이 세발낙지입니다. 멀리서 찍은 모습입니다. 한눈에 크기 차이가 보이시죠? 좀 더 쫄깃한 식감을 원하신다면 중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. 제 손에 잡고 있는 것은 중소 사이즈입니다. 차이를 느끼시나요? 무안 뻘낙지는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운 것이 특징입니다. 감사합니다.